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이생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로는 오이 하나, 그리고 부추 또는 깻잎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양파, 저는 썰어서 먹고 남은 양파가 있어서요. 그걸 그대로 사용해 볼게요. 그리고 요즘에 상추 많이 나오죠. 상추 쌈 싸먹고 남은 것 있으면 같이 썰어서 넣어주시면 맛있습니다. 이제 오이부터 썰어 보겠습니다. 취향에 따라서 모양과 크기는 조절해서 썰면 됩니다. 부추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양파는 썰어진 것 그대로 사용할게요. 그 다음에 우리 상추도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한 큰술, 멸치액젓 두 큰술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콩깨가루와 참기름을 넣어서 버무려 주세요. 이렇게 오이생채가 완성되었습니다.